우리 성도님들, 또 지교회 사역자님들, 삼 층에서 우리 유아유치 부모님들 어, 영적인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인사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되십니다. 어, 모든 문제 어, 해결자이십니다. 예, 오늘 어, 중요한 어, 홍해를 가르는 어, 부분이 나오게 있는데요. 어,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저도 그랬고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 구십구 퍼센트는 사실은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합니다. 실제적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어도 어, 이게 내가 믿는다, 아, 믿고 싶다 이런 것이지, 깊이 들어가 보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늘 보면은 홍해 앞에서도 이게 믿어지질 않는 거예요. 어쩌면은 홍해 앞에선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히려 더 사실적인 겁니다. 그러잖아요. 아니, 애굽이 막 군사들이 오가지고 앞에는 홍해 있으니까, 아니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를 우리 인도했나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에, 그런데 실제로 하나님은 정말 그리스도 복음의 비밀 아는 사람 한 명 한 명을 세워가지고 홍해를 가르고 또 출애굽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번에도 제가 이제 어, 남쪽 지역에 강의를 갔다가 우리 여동생을 이렇게 만났습니다. 여동생이 참 오랜 시간에 걸쳐 갖고 이렇게 어, 대화가 좀 잘 안 되고, 이번에 가면 하나님이 또 뭐 문을 열었나 싶어도 갔는데요. 어쩌면은 이게 먹고 사는 이야기는 일도 다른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전에 제가 어려움을 좀 당하니까 어, 하나님의 이 뜻이 있다고 하니까 이런 거를 불신자가 알아들을 수 없는 겁니다. 그게 어찌 하나님 뜻이냐는 거예요. 잘 살아야 되지, 이런 거란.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조금만 우리가 이 복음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거든. 그게 도대체 이 복음이 뭐냐? 이 복음을 적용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어, 실제로 복음을 적용할 수 있는 사람은 성경에 있는 인물들입니다. 어, 영 점 일 퍼센트의 신앙인입니다. 어, 여러분이 복음 적용할 줄 알면은 영 점 일 퍼센트의 신앙이 되는 겁니다. 대부분이 개인 문제가 이렇게 딱 왔을 때, 가정에 이런 문제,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갈등이 오잖아요. 아니, 내게 왜 이런 문제가 왔냐 말이에요. 이거다 말이에요. 왜 다른 사람하고 딱 비교가 되고요. 제 경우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오는데 계속 해갖고 이게 가중됩니다. 이게 어디서 오는지를 잘 모르니까요. 그리고 또 어, 질병입니다. 이런 질병 문제가 오면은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아니, 왜 내게만 이런 문제가 왔냐 말이에요. 암 이런 게 들이닥칠 때 너무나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 이제 이 질병이 들어왔을 때 사실은 굉장한 인물이 그 지식인 그 이어령 교수, 우리나라의 당대의 그 어, 지식인 아닙니까? 그런데 이 어른이, 이 어르신이 그 복음을 받을 때, 아, 지식이니까 복음 받기 어렵잖아요. 이해가 안 되니까. 그런데 딸이 암이 걸렸어요. 딸이, 딸이 암이 걸려가지고 어, 이렇게 에, 삼 개월 정도 살겠다. 그리고 많이 살면은 육 개월 살겠다. 이랬다. 이러니까 그걸 이제 아버지가 딱 보고 기가 막힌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딸이 너무 쿨한 겁니다. 감사하다고 삼 개월이나 사냐고 또 육 개월이나 사냐고 이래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한 말입니다. 아빠도 예수 믿으면 좋겠다고 이랬는데 이 여령 교수가 그 딸의 마지막 그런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천국이 있는 모양이다. 어찌 저 딸이 저렇게 편안하냐 이렇게 깨달은 겁니다. 이래가지고 이분이 이제 복음을 받은 겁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복음을 받아도 이 복음 적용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사실은요. 그리고 우리가 자꾸 복음을 듣고 훈련을 하잖아요. 이 여령 교수가 이렇게 말한 겁니다. 아니, 어, 이렇게 에, 먹을 게 없으면은 먹으면 되고, 또 입을 게 없으면 입으면 되고 그러잖아요. 이 실질적으로 조금만 그 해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분이 많은 겁니다. 아니, 배가 고프면 먹으면 되고, 아프면은 병원 가면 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고 말이에요. 또 뭔가 이렇게 들어오는 이 허무, 그 인생의 어떤 이 갈등, 또 뭔가 이렇게 자꾸 되고자 하는데 이상하게 정신적으로 시달리는 그 갈증, 이런 부분이 올 때는 누구에게 가야 됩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질문한 거를 그 책을 통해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최고의 지성인도 사실은 이 복음 적용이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누군가를 통해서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알고 있는 여러분이 귀한 것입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생업이 시작된단 말이에요.
이 생업의 문제 딱 걸리니까 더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보이는 게 없어. 그냥 살아야 되니까 그러잖아요. 너무 힘든 거예요. 재미나는 이야기 있더라니까요. 이 세계에서 최고 부자가 누굽니까? 록펠러 아닙니까? 최고 부자가 부자가 거부예요. 그냥 록펠러인데 이분에게 기자가 이런 질문을 한 겁니다. 아유, 저게 선생님은 이제 회장님은 뭐가 부족합니까? 이제 지금 이 정도의 돈을 벌었는데 얼마만큼 더 있으면은 행복하시겠습니까? 이랬다니까요. 록펠러 대답이 이랬습니다. 정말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 최고 부자가요, <laughs> 조금 더 있으면 좋겠대요. 조금 더 있으면. 어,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조금 더 있으면 행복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사실은 안 되겠지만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그 행복이라고 하는 거는 다른 데 있습니다. 복음을 내가 편안하게 이 복음을 누릴 수 있을 때 기도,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어 내가 복음을 누릴 수 있는 이 기도까지 갈 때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 일이거든요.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잖아요. 맞잖아요. 그래 이어령 교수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어령 교수가 이제는 요즘에는 암이 걸렸어요. 이분이 이제 구십 세 다 돼가는데 이분이요, 그 암이 걸렸는데 이 언약을 복음이 이해됐는지 암을 치유해달라고 기도 안 하더라니까요. 그 책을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조금만 잘못하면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오늘 본론에 이야기하겠지만 정말 최고의 계획을 찾아버리면은 지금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이게 잘 정리가 돼야 되는데 이게 정리가 안 될 때는 결국 신비주의로 가게 되거든요. 아시잖아요. 막 기도하면서 기도 세게 하고 막 찬양 부르면 찬양 좋은 거잖아요. 그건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막 이렇게 한다면은 어, 여러분 종교생활 됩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누리는 거는 가장 중요한 게 메시지가 이렇게 정리돼야 되거든요. 왜 설교를 안 하고 메시지를 할까? 언약이 계속 지속적으로 전달되기 때, 전달돼야 되기 때문에 메시지를 한 겁니다. 이 메시지가 정리가 돼야 돼요. 이 복음을 설명할 수 있는 메시지가 정리가 돼야 돼요. 복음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니까요. 아는 거하고 내가 정리가 되어 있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정말 우리는 창조의 창조가 어떻게 됐는가? 원래 인간은 어떤 인간인가? 그리고 우리 인간에게 닥친 문제는 뭔가? 그리고 하나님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약속을 하셨는가? 그렇잖아. 이 메시지를 정리가 쫙 되면은 메시지를 들으면서 이제 우리의 생각이 이렇게 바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응답받는 게 아니고 기도했을 때 생각이 이렇게 편안하게 바르게 됐을 때 하나님이 이때부터 하늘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꼭 아셔야 됩니다. 어, 억지로 기도해가지고 뭔가를 쟁취하는 게 기도가 아니에요. 가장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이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는 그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 아이의 삶 속에서 이 전도의 스케줄까지 딱 간다면은 한 시대의 전도자로, 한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지도자로 이렇게 세워지게 됩니다. 참 이상하게 제가 지금 못 지내는 사람도요, 정말 이 속에 있다가요, 하나님의 이 절대적 이 영세전에 창세전에 예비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기 위해 가지고 이런 속에서 정말 여기까지 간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라고 하는 인물 한 명을 이 속에서 건져가지고 여기까지 가도록, 홍해 앞에서 최고의 전도 선교 일어날 수 있도록 이런 축복을 주신 겁니다. 자, 이게 되면은 여러분 현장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이 속에 질병 속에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고 질병 속에 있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증인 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의 생업 속에서 어려움 당한 사람들, 여러분과 똑같이 생업에 어려움 당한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현장 가게 되면은 반드시 복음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오늘도 문을 여실 겁니다. 조금 더 걱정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편안하게 한번 바라보세요. 내가 정말로 언약의 이 여정을 따라가고 있는가 말이에요. 이런 끝이에요. 이게 저, 전부 다입니다. 어, 여러분 인생을 하나님 불꽃같이 지키시고 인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끄시고 뒤에서 지키시고 옆에 주의 천사를 파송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를 주인 삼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오늘 당장 하늘 문을 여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속에 있지 말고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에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답니다. 아이고 지금 내 형편이 그런데 아닙니다. 형편하고 관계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 광야에 있는 모세를 건져가지고 출애굽하라 할 때는 출애굽이 목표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 가라는 겁니다. 이게 목표예요. 아유, 이 사람이 어려움 당하니까 그 고통을 들어가지고 내가 출애굽해야 돼. 아니라니까요. 그러다가 모세는 처음에는 살인자 됐잖아. 애굽에서 빠져나와가지고 가나안 땅 가라는 거예요. 여기에 메시아 올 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지금도 가나안 땅 가는 거예요. 이거 되면 아시겠죠? 모든 문제 해결자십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자, 이 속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주시는 최고의 평안함, 어, 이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 내 문제가 이 속에 있는데 이 문제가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납니까? 정말 지옥의 배경, 그리고 더 놀라운 이 죄의 권세, 사단의 이 공격 전부 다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지옥의 배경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이 죄 속에서 온 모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으니까 거기에서 오는 저주와 재앙, 그리고 여기에서 오는 이 자범죄, 그러잖아요. 그리고 사단의 권세, 요 속에서요 완전히 해방시킨 겁니다. 자, 이 속에서 해방된 거를 조금만 알면은 이제는 이 속에서 위기가 옵니다. 위기가 오는데 전부 다 기회가 되는 거 있잖아요. 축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위기 만나면은 하나님께서 보좌의 축복으로 주의 천사를 파송하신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잖아요. 아니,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야 증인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 여러분 가지고 있는 문제 뭐라고요? 축복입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위기가 왔다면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갈등이 왔다면은 최고의 계획입니다. 이 축복입니다. 자, 이 절대 목표 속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파송해서 이 목표를 이루어갑니다.
절대 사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천명을 이루고 가는 게 사명이라니까요. 이 축복을 찾아내면 됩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이제 본문을 본 겁니다. 한번 보세요. 지금 모세, 모세 외에 다른 사람들은 어떤 영적인 상태를 가지고 있는가 한번 보세요. 십일 절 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이 영적 상태가 이래. 모세는 이게 돼가지고 가나안 땅 가는 이게 딱 준비가 돼 있은 거예요. 여기까지 가야 우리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걸 모르는 이 지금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왜 지금 애굽에서 끄집어냈냐? 매장지가 없어 끄집어냈냐? 아이고, 이게 말이요, 조금만 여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말이요, 사람이면 아유, 노예에서 끄집어내가지고 어? 여기에서 죽게 돼도 끄집어낸 그것에도 감사해야 될 건데 여기까지 못 가는 거예요. 무서운 거죠, 사실은. 여기에 잡힌 겁니다. 사단에 잡혀버리니까 왜 끄집어냈냐는 거예요. 아니, 도둑놈을 갖다가 이게 에? 저게 뭡니까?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놔 놓으니까 내 보따리 내놔라고 한다. 이게 같은 거예요, 이게 지금. 아니, 물에 빠져가 건져내놓은 게 내 보따리 어디에 있냐는 거야. 아니, 끄집어내는 사람 도둑놈을 취급하는 거야, 지금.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참 이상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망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아니, 우리 모친이 아버지 이게 부모님들이 왜 나를 낳았을까 말이에요. 원망했다니까요. 아니, 부모님들이 뭐 나를 낳고 싶어서 낳았습니까? 그죠? 그런데 살아가기 힘드니까 원망했다니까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핵심 구절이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참 놀라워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니까 이 언약을 성취시켜 가야 될 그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가만히 서서 보라는 거예요. 뭘요? 여호와의 구원을.
이 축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백할 때, 십자가에서 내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고백할 때 구원의 축복이 일어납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에 이릅니다. 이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니까 어떤 일이 났습니까? 결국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어, 하나님의 역사죠. 이스라엘 민족 다 건넌 거 있잖아요. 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문제 속에서 정말 믿음이 있냐 없냐 그걸 따져보는 겁니다. 어떤 믿음입니까? 내가 믿습니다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인 되셔서 나의 인생을 엮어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자, 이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떤 축복을 줬습니까? 절대 헌신의 축복을 이렇게 주셨어요. 여러분, 절대로 말은 하나님 앞에만 붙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갖고 최고의 영광을 어디서 받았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제일의 뜻은 출애굽이거든요. 왜냐니까 이 지금 애굽은 사단의 권세입니다. 여기서 건져낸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다르게 보는 것 같으면 가장 중요한 전도예요. 이게 전도라는 거예요. 우리 전도가 작은 전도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전도는 이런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전부 알 수 있는 전도, 이게요 최고 전도예요. 요셉을 쌀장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가는 가장 큰 전도. 모세가 출애굽할 때의 이 전도, 이보다 더 큰 전도가 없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를 통해 가지고 어, 여러분, 이 교회가 대표적 교회가 돼가고 여러분이 이 금빛교회의 구성원이 되고 중직자가 되고 성도가 돼갖고 전 지역의 생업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갈 때 가장 큰 출애굽의 전도인 줄 믿습니다. 맞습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생업이 그래서 소중한 겁니다. 구석구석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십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십니다. 이걸 구석구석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최고의 중요한 전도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홍해 앞에 섰습니다. 홍해 앞에 선 모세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전부 다 불신앙하고 있는데 모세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는 겁니다. 이걸 보라고 했는데 누가 봤냐? 저 여리고에 있는요 기생 라합이 봤어요. 참 희한하죠. 이 라합이 봤다니까 기생이. 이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홍해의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듣고 간담이 녹았다는 거죠. 한번 보세요. 최고의 선교입니다. 이 기생 라합이 복음을 받아갖고 나중에요 메시아의 계보에 다윗의 할머니로 오십니다. 이런 축복이 임한 거예요. 놀랍잖아요. 여러분, 전도와 선교를 따라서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과 능력이 여러분을 이렇게 감싸게 될 겁니다. 여러분 앞에 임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미래에 있게 될 겁니다. 전도와 선교를 따라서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전도자의 삶 언약의 여정을 가는 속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축복과 능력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우리 금방 걱정하거든요. 어, 어제는 제가 우리 조예원 어, 이렇게 청년이 저기 지방에 있다가 대학원 시험 친다고 올라왔어요. 그래갖고 막 고시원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전화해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네가 언약 붙잡은 렘넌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그 대학교 시험에 합격하게 하실 것이다. 저는 그 믿음을 가졌어요. 합격하게 하실 것이다. 무슨 말인가 하니까 언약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는 겁니다. 기적. 여러분이 언약의 여정을 갈 때에 이 축복이 오게 됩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불신앙해도 영 점 일 퍼센트의 언약 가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는 겁니다. 우리 윤혜숙 님이 여기 오셨어요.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치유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인생이 전환될 것입니다. 인생의 최고의 전환점이 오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언제 인도하십니까? 이겁니다. 나를 통해서 복음이 회복될 때, 다른 사람 말고 내가 그리스도 주인 삼고 주인에게 완전히 내 인생을 맡길 때, 이겁니다. 그럼 끝나는 겁니다.
어, 모세가 피 바를 때에 출애굽했습니다. 그리스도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피 바를 때 빠져나오게 됩니다. 질병이 치유될 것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 안 한데 시험에 합격했다. 그거는 오히려 더 저주예요. 아니, 그리스도 피를 바르지 않는데 치유가 됐다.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의 피를 바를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또 언제 기적이 납니까? 위기가 왔을 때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히브리 십이 장 이십이 절에 주의 천만 천사를 딱 준비해 놓은 겁니다. 조금 더 걱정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언약 잡은 자가 홍해 앞에 섰으니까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셔야 되는 겁니다. 맞잖아요. 언약 성취 때문에 가르는 겁니다. 그냥 쓸데없이 가르는 게 아니라니까요. 아니, 한강을 갈라야 될 시간표가 되면 갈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가르면 안 되는 겁니다. 언약 성취를 놓고 하나님은 홍해를 갈랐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에 보니까 이 지금 홍해 갈라지, 갈라지면서 복음이 전달됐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최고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복음이 전달될 여기까지 간다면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여기까지 갑니다. 복음 기억 깨달아요. 근데 기도로 누리는 거는요, 잘 안 됩니다. 그리고 특히 기도 중에 전도 스케줄까지 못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큰 어려움이 왔다면은 하나님은 큰 일꾼으로 지도자로 쓰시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증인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전도 스케줄. 아니, 제가 지금 모자란 사람이 완전히 망해가지고 저걸 깨달았거든요. 이래놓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언제 어떻게 쓰시는 거 하니까, 아니 늘 먹고 살 기라고 몸부림칠 때는, 아니 서, 제가 지방에 사니까 서울도 한번 못 왔다니까요. 그랬어요. 기껏 간 게 제주도 안 가봤습니다. 그랬는데 아니 복음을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이 나를 불러내가지고 전 세계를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 제가 일본에도 서른 번 넘게 갔다 왔다니까요. 그 멀리 가는 거 미국을 두 번 갔다 왔다니까요. 저 유럽에 한 십 개국 이상을 가봤습니다. 아니 저 아프리카를 가봤습니다. 아니 이 동남아를 가봤습니다. 아 이렇게요. 중국을 뭐 다섯 번도 더 가봤어요. 하나님 이렇게요 계속요 쓰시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을 지금부터 쓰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지금부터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을 증인으로 쓰게 될 것입니다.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월요일 날에는 어, 전도학교를 진행합니다. 열 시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 날에는 목요일 날에는 덕속 캠프, 금요일 날에는 구리 캠프가 진행되고 복지 캠프도 진행됩니다. 그리고 유월 달부터는 유월 첫째부터는 어, 청년 대청 미션홈이 진행됩니다. 어, 토요일 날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우리 청년들 참 훈련시켜 가지고 한 시대 요셉같이, 한 시대의 예, 모세같이, 그리고 다윗같이, 바울같이 한 시대를 움직일 수 있는 영 점 일 퍼센트의 이 신앙인으로 이렇게 세워가고자 합니다. 우리 청년들의 힘을 내고 큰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오늘 이 속에서 헤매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의 최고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당신은 이미 응답을 받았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세가 영 점 일 퍼센트의 언약 잡은 자로서 담대하게 오늘 전도 선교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정말 기적을 일으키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